안녕하십니까. bmw 공식 딜러 오팀장입니다. 요즘 신형 칠 시리즈 도로에서도 많이 보이고요. 출고 차량으로도 엄청 많이 출고가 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아주 많은데요. 현재 이천이십사 년형 마지막으로 남아있던 물량들이 아주 좋은 조건들, 물론 그 중에서는 프로모션 할인도 있고 그리고 아주 좋은 금융상품 혜택들도 있었어요. 그리고 법인 고객님 구매와 재구매 이런 특별한 행사들을 많이 해서 엄청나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이런 고급 대형 세단을 구매할 수 있어서 많이 팔리기도 했지만, 물론 금액도 중요하지만 뭐 아무리 저렴하다고 하더라도 차가 좋아야지 잘 팔리잖아요. 신형 칠 시리즈의 진가들을 많은 분들이 알아주고 계셔서 정말 많이 찾고, 현재는 칠사공 아이, 칠사공 디 뭐 이런 모델 같은 경우에는 대기가 굉장히 많이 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할인 비교한다고 어, 계약을 주저하시면 차량 제가 보기에는 한동안 못 받고, 그리고 알고 있던 할인보다 훨씬 적은 할인으로 구매하셔야 될 상황이 있으실 거예요. 왜냐면 차 들어오는 물량은 한정적인데 지금 사겠다고 하는 고객님들이 엄청 많이 대기를 하고 계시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구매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번 출고 차량은 bmw 칠사공 아이 xDrive 리미티드 모델입니다. 차량 신차 입고되고 나서 전체적으로 꼼꼼히 둘러봐 드리고 있고요. 신차 검수는 이미 차량 입고되면서 제가 다 완료를 해놓은 상황에서 추가로 이렇게 촬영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포르쉐 딜러님의 소개로 알게 된 고객님인데요. 예전에 bmw 근무를 하셨던 제 선배가 되시죠. 예, 지금은 포르쉐에서 근무를 하고 계시고요. 그 기존에 bmw에 있으셨을 때 bmw 칠오공 엘아이 팔 기통 모델을 타셨는데요. 이제 차량 교체 주기가 되셔서, 어, 원래는 그 bmw가 아닌 포르쉐로 추천을 드렸었는데 역시 bmw를 타셨던 분들은 계속 bmw를 타시는 것 같습니다. 어, 잘 나가시는 분들, 잘 아시는 분들이 그런 선택을 한다는 거는 당연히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다시 칠 시리즈로 구매 희망하셔서 저를 연결해 주셨고요. 제가 꼼꼼하게 체크해 드리고 지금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정말 대기가 많은 차량이에요. 지금 신차 검수하면서 전자장비 작동하는 거 보여드리고 천장 부분을 한번 보여드리는데 모니터가 없죠? 이 차량이 리미티드 에디션 차량이고 리미티드 에디션 차량이 가격적으로 엄청 합리적으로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리미티드 에디션 검정 색상의 tartufo brown 시트, 이거는 대기가 진짜 많아요. 그래서 직출이 어려운데 저희 고객님은 상담 마치시고 바로 계약금을 걸어주셨고요. 그리고 그 다음 달에 들어오는 차량 재구매 우선 배정으로 차량 바로 구해드려서 한 달도 안 돼서 신차 출고를 도와드렸습니다. 이런 경우 같은 경우에는 조금 특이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은 재구매에 해당이 되신다고 하시더라도 대기를 좀 해두셔야 되는 차종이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계약금 얼마 안 됩니다. 어차피 또 구매 안 하신다고 하면 돌려드리는 금액이니까 일단 대기 계약을 걸어놓고 구매할지 말지는 배정되고 나서 고민하셔도 됩니다. 이런 점을 알아주시는 고객님들이 계약해 주시면 제가 최대한 빨리 차량을 구해드려서 생각하셨던 것보다 항상 빠르게 인도를 드리고 있는데요. 그리고 더군다나 좋은 조건, 그리고 꼼꼼한 검수, 이런 걸로 인해서 다들 믿고 맡겨주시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많이는 아니지만 이렇게 주차장 안에서도 조금씩 움직여 보면서 이 차량에 특이사항이 있는지 없는지도 다 체크해 드리고 있고요. 실내 한 바퀴 쭉 둘러보고 작업 후 영상으로 뵐 건데요. 이런 조명들도 제가 다 확인해 드립니다. 당연히 이상 없고요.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있는 실내들 체크 한번 해보고 작업하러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초대형 세단인 만큼 실내 공간 아주 넉넉하고요. 이렇게 한 바퀴 둘러봤는데 특이사항 당연히 없습니다. 그러면 썬팅 하고 난 출고 차량으로 뵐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모든 작업이 다 끝난 bmw 칠사공 아이 xDrive 리미티드 에디션 모델입니다. 칠사공 아이는 리미티드 에디션과 일반 모델 두 가지로 나오고 있고요. 외장은 뭐 두 개 다 크게 차이는 없는데 실내 부분 중에서 모니터랑 Executive lounge 시트라고 해서 시트가 완전히 앞으로 젖혀지고 눕혀지는 그런 브이아이피 리무진 시트만 옵션이 빠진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 두 개는 보통 owner driven인 분들은 크게 사용을 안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차량 가격 차이가 꽤 납니다. 천만 원 이상 차이가 나고 뭐 실구매 가격도 그 이상 벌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리미티드를 많이들 선호하시기는 하세요. 그래서 지금 고객님도 원래는 기존에 팔 기통짜리 칠오공 엘아이를 타셨지만 이번에는 합리적인 차량으로 칠사공 아이 리미티드 모델로 선택을 해주셨어요. 음, 차량 작업까지 다 끝난 상태에서 꼼꼼하게 한 번씩 둘러보고 있고요. 당연히 이상은 없고 저희 작업해 주시는 작업자분들이 아주 프로페셔널하게 모든 부분들을 다 마감 잘 해주셨습니다. 휠도 깨끗하고요. 휠에도 세정이랑 광택까지 다 해드립니다. 요런 도장면들도 당연히 이상 없고요. 조명 부분들도 다 잘 들어오고 지금 이렇게 전동으로 움직이는 모든 부분들도 출고 전까지 모두 다 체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요런 고무 몰딩들도 마지막까지 다 체크해 드리고요. 요즘은 블랙박스 같은 경우에는 평택항에서 입항되고 나서 피디아이라도 그 차량 처음 검수하는 곳이 있어요. 거기서 상품화하면서 배선 작업 다 해오기 때문에 저희가 따로 배선을 안 건드려서 이런 고무 몰딩 부분들도 뭐 딱히 흠잡을 곳은 없지만 그래도 출고 전까지 다 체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휠도 아주 깨끗하고요. 차량도 아주 깨끗합니다. 상품화가 정말 잘 된 차량. 요 영상만 찍고 고객님이 바로 근처, 바로 근처에서 사업을 하시고 계셔서요. 차를 요번에는 제가 직접 가져다 드릴 계획입니다. 전시장으로 와주시면 좋기는 한데요. 퇴근 시간에 맞춰서 차를 가져다 달라고 하셔서 제가 그 부분은 서비스 해드리기로 했습니다. 오토도어가 문 네 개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한때 반도체 수급 문제 때문에 오토도어가 빠져있는 모델도 들어오긴 했는데 현재 모델 같은 경우에는 리미티드 제일 기본 모델도 오토도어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 네 개 전동으로 또 작동 잘 되는지도 제가 마지막까지 한 번씩 작동해 보면서 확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차주분 같은 경우에는 사업 때문에 항상 바쁘셔가지고 오셔서 차 검수하고 뭐 오셔서 차 확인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가 안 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안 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제가 다 신경 안 쓰시도록 체크해 드리고, 그래서 믿고 바로 근처에 있지만 비대면으로 이렇게 진행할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전자장비들 한 번씩 다 작동해 보고 있습니다. 리미티드 뒷자리 executive lounge 시트가 빠지기는 하지만 당연히 전동으로 reclining이랑 전동 시트, 흔히 파워 시트라고 말하죠. 기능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가죽들도 체크 꼼꼼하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문도 특이사항 없이 전동 도어 작동 잘 되네요. 아주 부드럽게 열리고 부드럽게 잘 닫힙니다. 실내 가죽도 마지막까지 체크하고요. 인테리어 트림들도 다 체크하고 있습니다. 전동 도어도 역시 작동 잘 되지요. 실내 한 바퀴 쭉 둘러보고 출고 마무리 짓기 위해서 세팅을 한번 해볼게요. 널찍한 실내의 신형 칠 시리즈. 이번에는 short body, long body 구분 없이 그냥 전부 다 long body 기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지금 조금씩 움직여 보고 있는데요. 역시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신형 칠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후륜 조향 기능도 들어가 있어서 그런 부분에 소음도 있는지 저는 출고 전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보시면 카메라도 센서도 작동 다 잘 되고요. 이상 없어서 정리만 하고 바로 출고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블랙박스를 달아 드릴 건데요. 이 배선 작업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 해와서 저희는 이렇게 장착만 하고 블랙박스 작동 잘 되는지 확인하고, 그리고 보통 상시 녹화 세팅이 안 돼 있다 보니까 주행 중 상시 녹화와 그리고 주차 녹화 활성화를 제가 해드릴 거예요. 이런 부분은 꼼꼼하게 챙겨주는 직원도 있을 거고 혹시 그게 안 되는 직원들도 있을 텐데 설정 들어가면 다 한글로 나와 있으니까요. BMW 타시는 모든 분들은 한 번씩 세팅이 잘 돼 있는지 확인해 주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피에스 국가까지 한국으로 꼼꼼하게 체크 다 해드리고요. 음성인식 기능도 있다는 거 많이 모르시는데 이것도 한국말로 바꿔드립니다. 이상 없이 작동 모두 다 잘 되네요. 타 브랜드 직원분 소개로 진행했는데요. 시원시원하게 진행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조건으로 드릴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